안녕하세요. 자연의 삶을 영상과 사진으로 담는 배장이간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모나파크 용평리조트가 있는 평창 발왕산, 네, 그 중에서도 마유목 가는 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올라오는 이유는 뭐 다른 때하고 좀 다르게 오늘 눈이 조금 많이 왔어요. 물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눈꽃이 그대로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풍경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겠지만 눈이 계속 오고 있고요. 바닥에는 눈이 이렇게, 네, 마유목 가는 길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이렇게 쫙. 네, 바람이 계속 불고 있습니다. 네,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보이죠? 와, 풍경 보이십니까? 보이시면, 네. 와, 제가 이거를, 네, 말을 자꾸 하면 안 되니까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눈꽃으로 완전히, 네. 오, 여기 보십시오. 야, 너무 환상적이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하면 또 안 돼. 말을 하면. 보이시나요? 지금 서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쪽 반대쪽 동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눈이 아직 안 떨어지고 그대로 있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도 불구하고 동쪽 면은 이렇게 보시듯이 눈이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네, 한번 찍으면서 와, 여기는 그냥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진을 꼭 한 장 찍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모나파크 용평에 있는 평창 발왕산의 마유목 가는 길을 보고 계십니다. 와, 온통 눈으로, 네. 바람이 조금 불어서 그런데 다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아, 눈 소리 들리시나요? 뽀도덕 뽀도덕. 오, 이야, 너무 풍경이 멋있습니다. 오, 보십시오. 우와, 이곳이 바로 평창 발왕산, 모나파크 용평이 있는 평창 발왕산의 마유목 가는 길. 와, 말이 필요 없습니다.